남편의 여자 사람 동료입니다. 자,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대요.
네, 다친 남편에게 몇 번씩 전화를 하는 남편의 여성 동료, 그리고 그걸 다 받아준 남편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아내의 사연입니다. 사연자의 남편은 일용직 근로자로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던 중에 손가락을 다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당시 근처에 있던 여성 동료가 휴지로 남편의 다친 손가락을 감싸줬고요. 남편은 급하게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 중에도 이 여성 동료가 남편에게 세 번이나 전화를 해서 병원에 같이 갈까? 궁금하고 걱정되니까 전화해줘, 이런 말들을 했다고 합니다. 남편은 피가 나고 아픈 상황에도 전화를 전부 다 받아서 설명을 해줬는데요. 그런데 정작 사연자에게는 사고 사실을 알리지 않은 채 퇴근 시간이 돼서야 야근해야 한다, 이런 문자만 남겼다고 합니다. 또 검사 후 수술이 결정되고 나서야 사연자에게 전화로 당신이 걱정할까 봐 연락을 안 했다면서 사고 사실을 알렸다고 하고요.
음.
병원으로 달려간 사연자가 여성 동료와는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상황이 다 공유됐다는 걸 알았고 너무나도 서운했다고 합니다.
어. 아.
그런데 남편이 퇴원한 이후에도 여성 동료가 하루 간격으로 두 번이나 또 연락을 해온 거예요.
어. 아이고야.
불만을 토로하자 남편은 오지랖은 맞지만 동료니까 전화한 거다. 너무 예민하게 군다면서 오히려 상대 동료를 옹호했다고 합니다.
음.
사연자는 여성 동료도 황당하지만 그걸 다 받아주고 옹호하는 남편도 이해가 안 된다는 입장인데요. 이런 자신이 정말 예민한 거냐면서 사연을 보내왔습니다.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푸처 핸즈업 타임 유튜브 JTBC News 채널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육천여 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오, 엑스로 함께 참여해보시죠. 먼저 남편입니다. 허허, 참 이 여편네 정말. 아니, 서방 맘을 그렇게 몰라? 당신 걱정할까 봐, 우리 마나님 걱정하실까 봐 내가 입 닫고 있었다고 했잖아. 그 도배일 하는 그 백다의 그 여자는 말이야, 사고 때 바로 옆에서 봤으니까 아니 놀라서 그런 거고, 아니 자기도 궁금하니까 연락한 걸 갖고 뭘 또 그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의심병이 도져갖고서 하여간 이 여자들이란 진짜 쓸데없는, 아이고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확 동그라미. 아, 좋습니다. 역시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자, 다음 사연자 아내입니다. 아이고, 내가 걱정돼서 말을 안 하셨어? 웃기고 앉았네. 야, 양지열, 너 그 옆편네 이름을 어떻게 알아? 야, 연락처는 언제 주고받았어? 그리고 궁금하면 한 번 전화하면 됐지. 도대체 몇 번을 전화하는 건데. 그 백머시기 그 옆편네, 어? 지 서방이나 챙기라고 해. 남의 서방 엄지손가락이 깨지든 머리가 깨지든 무슨 상관인데, X. 자, 오 교수님부터 달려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저 여성과 남편 사이에 저런 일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일반적인 그 아내, 그리고 정상적인 아내라면 당연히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갖다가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게 직장 동료라고 하더라도 뭐 빈말, 저 반, 서로가 반말을 하는 거죠. 뭐 내가 병원에 같이 갈까? 어, 궁금하니까 뭐 걱정되니까 전화해줘. 이 분위기 좀 애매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당신이 걱정을 할까 봐 연락을 안 했다.
어.
이렇게 이제 남편이 얘기하는데 그러면 그 여성 동료에게는 걱정하라고 연락을 하셨어요?
예. 아, 이럴 수가.
예. 제가 볼 때는 이 남편이 아, 그 여자 좀 오지랖이 넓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지랖이 넓은 것이 아니라 노-, 어, 뭔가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한 표를 던집니다.
하, 자, 나라 사랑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양 변호사님. 야, 양지열 그러지 마 이러고.
왜? 갑자기 왜 저를 그래요?
아,
사연 속 주인공 이름이 양지열인 건데, 예, 저는 제 이름이어서가 아니라 의심까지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하지만 의심을 받아도 할 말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진짜.
남편분이 걱정하지 말라고 걱정시킬까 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응.
걱정도 걱정이지만 사실 가장이면 가정에 대한 책임도 있는 겁니다. 본인이 다쳐서 혹시라도 일을 못하게 된다, 일을 좀 쉬어야 된다라는 건 가정에 대한 책임으로도 책임을 본인이 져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에게도 그 사실을 얘기를 같이 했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저 백다혜라는 여자분도 이상해요. 왜냐하면 본인도 여성이기 때문에 가정이 있는 남성에게 그렇게까지 자주 연락을 하고 하게 되면 뭔가 좀 의심받을 수도 있다는 걸 왜 몰라요.
어, 원래 이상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남편분이 중간에서 끊거나 아니면 먼저 아내분에게 아, 이, 이 사람이 좀 이상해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 맞아. 아, 진짜.
네.
자, 이에 대한 반론.
자, 일단 요 드러난 사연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전에 전화를 했냐 이건 알 수 없습니다.
음, 음.
얘기하지 않고 있고요. 손가락 다쳤을 때부터 해가지고 그 직후 또 그 이후에만 전화 왔고, 오, 우리 사연자분 바로 조치를 취했던 것 같아요.
어,
왜 자꾸 전화하느냐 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드러난 사실만으로는 뭐 바람을 핀다든지 부정행위를 한다든지 좀 하긴 어렵고, 저는 이제부터 뭐 못할 것 같거든요.
어, 어, 아, 어.
잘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의심하기 좀 그렇다 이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박 변호사님 썸 정도까지는 인정?
손가락 다쳐가지고 하는 건데 뭐 그 썸인 것 같은데도 이, 삼 일밖에 안 됐잖아요.
아, 아 통신,
진짜.
조치됐으면 조치됐습니다.
통신조회 해봐야 합니다. 통화 기록이 더 있는지.
아, 아.
<laughs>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의견도 궁금해지네요.
네, 가족분들은 좀 이상하다 이런 의견이 많았습니다. 레이크 루이즈님, 다쳐서 그 순간에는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지만 저건 지나치고 뭔가 이상합니다라고 하셨고요. 또박이님은 선 넘는 오지랖이 아니고 바람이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아유,
하지만 와이엠에이치님은 여자 동료가 걱정해 줄 수는 있지만 좀 나갔네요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의 구독이 사건 반장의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